안녕하세요. 소미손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폰을 바꿨다는 소식을 알려드릴 건데요. 폰이 바꿨는데, 계정을 바꾸려고요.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데요. 이름을 하모니로 바꾸기로 했어요. 하모니로 바꾸려고. 하모니로 <laughs> 일단은 바꿀 거라서 얘기를 드리고요. 폰 일단은 바꾸다는 소식 드리고 너무 늦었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지금 늦게 올리는 것은 죄송하고요. 그럼 여러분 다른 계정에서 보도록 하죠. 안녕.